우리의 인생, 우리의 가정 하나님 앞에 맡겨드립니다. 성령님, 우리 가정 가운데 충만히 임재하여 주옵소서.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의 가정, 우리 교회 되게 하옵소서. 날마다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럴 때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공동체에게 주신 비전과 꿈을 함께 꾸며서 우리를 이 땅에 부르신 그 이유, 하나님 나라를 이루가기 위해서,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. 나를 이 가정에 세워주신 이유, 이 교회 가운데 불러주신 그 이유, 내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를 통하여 섬기고 부족함을 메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 이곳에 임하게 하소서. 우리의 가정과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 증거하게 하소서. 그렇게 하나님 은혜를 나누는 복된 삶의 자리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